오늘 본문에서 솔로몬은 존귀하고 복된 남녀의 모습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16절은 이렇게 말씀하지요. 유덕한 여자는 존영을 얻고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유덕한 여인이라고 하는 말은 호의, 친절, 동정심, 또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여인을 이야기합니다. 이런 마음을 가진 여인은 존귀함을 얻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또 근면하고 성실한 남자는 재물을 얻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성이든 남성이든 하나님 보시기에 바르고 옳은 성품을 가지고 있으면 세상에서 인정받고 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이죠. 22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여인이 삼가지 아니하는 것은 마치 돼지코의 금고리 같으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외모는 예쁘지만 절제할 줄 모르고 성품이 바르지 못하면 존귀한 인생을 살지 못한다는 것이죠. 남자든 여자든 외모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성품이나 삶의 태도가 매우 중요하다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다시 한번 의인과 악인의 삶을 비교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17절 보십시오. 인자한 자는 자기의 영혼을 이롭게 하고 잔인한 자는 자기의 몸을 해롭게 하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자한 사람, 즉 사랑이 많은 사람이죠. 그리고 잔인한 사람은 자기 자신에게도 큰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이 많으면 자신의 영혼에 이롭지만 잔인하면 자기의 몸을 해치게 된다 말씀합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라도 우리는 악하고 잔인한 사람들이 아니라 인자하고 사랑이 많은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겉으로 볼 때 악인이 세상에서 많은 것을 가지는 것 같고 의인은 고통을 당하면서 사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고 있는 공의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공평하게 대우하신다는 것이죠. 18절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악인의 삯은 허무하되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니라. 악한 사람은 무엇인가 세상에서 많은 것을 가지는 것 같지만 그 삯이 다 허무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그의 인생을 행복하게 만들지 못하고 풍성하게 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공의와 정직을 뿌린 사람들은 확실히 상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복된 인생을 살아가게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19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르느니라.
결국 공의를 굳게 지키는 사람은 영생을 얻게 되고요, 악을 따라가는 사람은 영원한 사망에 이르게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행위가 온전한 자를 기뻐하신다고 말씀하시죠. 20절 보십시오. 마음이 굽은 자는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미워합니까? 마음이 굽어 있는 사람을 미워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마음이 곧고 그 행위가 온전한 자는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하죠. 그러나 악인들은 하나님을 의식하기보다는 자기들 스스로 살 길을 찾으려고 합니다. 21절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악인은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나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얻으리라 말씀하죠. 악인들이 서로 손을 잡는다라고 하는 것은 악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연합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마치 원래 사이가 좋지 않았던 헤롯과 빌라도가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손을 잡은 것처럼 악한 사람들은 악한 연합을 이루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렇게 서로 손을 잡아도 결국 그들은 벌을 받고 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의인의 자손들은 하나님께서 칭찬하시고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다는 것이죠. 결국 의인은 소원을 이루게 되지만 악인은 그렇지 못하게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23절 말씀 보십시오. 의인의 소원은 오직 선하나 악인의 소망은 진노를 이루느니라 말씀합니다. 의인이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소원은 선하고 바람직한 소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소원을 기뻐하시고요, 그 소원대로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나 악인의 소망은 악하고 하나님께서 좋아하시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의 진노를 이루게 됩니다. 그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게 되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고 바른 믿음의 사람들이 되셔서 소원을 이루는 기쁨을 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솔로몬은 구제하고 나누는 삶에 대해서 권장하고 있습니다. 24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지혜자는 구제하는 것이 더욱 부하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충고하고 있습니다. 25절도 이렇게 말씀하죠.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자, 이 말씀은 세상적인 계산 논리로는 설명이 잘 되지 않는 말입니다. 우리의 것을 나누면 내가 가진 것이 오히려 적어지죠. 내가 아끼고 모으고 더 많이 가져야만 부자가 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과도할 정도로 아끼면 부유해지고 풍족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구두쇠가 되고요, 베풀고 나누면 오히려 더 많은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이런 말씀 나오지요. 어렵고 힘들 때는 자기 자신의 곡간을 열고 이웃을 위해서 곡식을 내놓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 말씀합니다. 26절 이렇게 말씀하지요. 곡식을 내놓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나 파는 자는 그의 머리에 복이 임하리라. 곡식을 집에 가득 쌓아두고도 굶주리는 사람들 위해서 내놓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의 비난과 저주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치 누가복음 12장에 나오는 어리석은 부자가 자신의 곡간에는 여러 해 먹을 곡식을 쌓아두고도 다른 사람들과 나누지 않고 자기 자신만 생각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곡식을 내어놓고 먹을 것을 파는 사람들에게는 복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자, 이 말씀은 요셉의 사건을 떠올리게 하지요. 요셉이 흉년이 찾아왔을 때 저장해 두었던 곡식을 꺼내서 사람들에게 팔지 않았습니까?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하는 일을 했습니다. 자기 자신이 가진 것을 가지고 구제하고 다른 사람들을 살리는 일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지혜자는 선을 구하고 악을 멀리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27절 보시죠. 선을 간절히 구하는 자는 은총을 얻으려니와 악을 더듬어 찾는 자에게는 악이 임하리라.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답게 악한 세상 속에서도 선을 간절히 찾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선을 추구하면 하나님의 은총이 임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다른 사람들처럼 악을 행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악에 대해서 심판하시고 그 악이 우리의 삶으로 돌아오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지혜자는 우리가 재물을 의지하는 삶을 살지 말라 충고하고 있습니다. 28절 보십시오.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패망하려니와 의인은 푸른 잎사귀 같아서 번성하리라. 돈과 소유는 우리가 의지할 대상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돈은 반드시 필요한 것이지만 돈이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지도 않고요, 돈이 우리의 삶을 행복하게 하지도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단지 돈은 우리의 필요를 따라서 사용해야 될 대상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물질을 가지고 하나님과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서 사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의인의 인생이 복되고 번성하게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로운 사람들은 세상적인 것을 의지하지 않게 되고요, 하나님만 의지하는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사람을 사랑하는 삶을 살게 되죠. 그래서 의인은 생명을 얻게 되고요, 사람을 얻는 복을 누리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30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인의 삶 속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복이 충만하게 된다는 것이죠. 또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사람을 얻게 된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들은 물질을 위해서 살지 않고요, 하나님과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서 물질을 사용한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들 주변에는 늘 좋은 사람들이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사람을 얻는 것이고요, 사람의 마음을 얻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롭고 바른 삶, 또 베풀고 나누는 삶을 살아서 좋은 사람들을 얻는 복을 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31절에서 지혜자는 의인이라도 이 세상에서 보응을 받게 된다면 악인과 죄인들도 이 세상에서 보응을 받게 되지 않겠느냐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았는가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에서 반드시 평가를 받게 되겠지만 동시에 이 세상에서도 평가를 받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의롭고 선한 삶, 또 베풀고 나누는 삶, 하나님과 사람들을 사랑하는 삶을 통해서 풍성하고 복된 믿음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의 모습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되어서 생명이 넘쳐나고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칭찬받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의인과 악인의 삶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시고 저희들로 하여금 선하고 바른 믿음의 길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불의하고 악한 사람들의 잘못된 길이 아니라 공의를 심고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살아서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고 베풀고 나누는 삶을 실천해서 우리의 삶이 더욱, 더욱 풍성하고 윤택해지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선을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서 생명이 가득한 삶, 사람들을 얻는 삶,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칭찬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